안녕하세요. 시니어 행복한 생활 채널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이 자주 하시는 패션 실수와 그걸 어떻게 바꾸면 훨씬 세련되고 젊어 보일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패션은 점점 편안함 위주가 되죠. 그런데 편안함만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작은 습관만 바꿔도 훨씬 깔끔하고 젊게 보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매와 바지 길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매나 바지가 본인 체형보다 길어서 끌고 다니거나 손목을 다 덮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길이 차이만으로도 인상이 확 달라져요. 바지는 발목이 살짝 보일 정도로 맞추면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고 활동하기도 편합니다. 소매 역시 손목뼈가 살짝 드러나게 맞추면 전체적으로 가볍고 정돈된 느낌이 나요. 옷을 줄이는 수선비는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한 번쯤 수선집에 맡겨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작은 디테일이지만 세련됨을 완성하는 포인트가 됩니다. 두 번째는 신발입니다. 신발은 전체 스타일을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시니어분들 중에는 낡은 신발이나 지나치게 편안한 슬리퍼만 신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위에 옷을 멋지게 입어도 신발이 닳아있거나 투박하면 전체 이미지가 흐려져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발 건강도 중요하기 때문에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쿠션감 있는 로퍼, 가벼운 스니커즈, 발등을 감싸주는 슬립온 같은 신발은 발에 무리가 덜 가면서도 깔끔하게 보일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온라인보다는 직접 매장에서 신어보고 발볼, 쿠션감을 체크하시는 게 더 좋아요. 세 번째는 액세서리 활용입니다. 패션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액세서리예요. 어떤 분들은 아예 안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너무 크고 무거운 걸 한꺼번에 하시죠. 그런데 사실 액세서리는 작고 가볍게 포인트만 주는 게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예를 들어 작은 브로치 하나만 달아도 옷이 단정하고 고급스러워지고요. 얇은 목걸이나 가벼운 스카프 하나만 걸쳐도 얼굴이 환해집니다. 중요한 건 과하지 않게 내 얼굴과 체형을 살려주는 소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액세서리 하나가 전체 분위기를 품격 있게 바꿔줍니다. 여기서 몇 가지 추가 팁도 드릴게요. 첫째, 소재를 신경 쓰세요. 여름에는 린넨이나 인견, 겨울에는 울이나 캐시미어처럼 계절에 맞는 원단을 고르면 옷이 훨씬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둘째, 색상은 너무 무겁게만 가지 마시고 밝은 색을 꼭 한두 가지 섞어보세요.
검정이나 네이비 같은 기본 컬러에 연한 블루, 라이트 핑크, 베이지 같은 색을 더하면 피부톤이 밝아 보이고 표정도 생기 있어 보입니다. 셋째, 레이어링을 활용해 보세요. 기본 셔츠에 가디건 하나만 걸쳐도 단조롭지 않고 훨씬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어와 메이크업도 중요합니다. 옷만 잘 입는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과한 화장보다는 피부톤을 살짝 정리해주고 머리는 단정하고 깔끔하게 다듬어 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세련되고 건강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에 자주 하는 패션 실수와 교정법, 그리고 몇 가지 추가 스타일링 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디테일이에요. 소매 하나, 바지 길이 하나, 신발 하나만 바꿔도 이미지가 달라집니다. 혹시 더 구체적인 코디법이나 색상 매치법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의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꼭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